안녕하세요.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고동진입니다. 통풍은 바람에 스치기만 해도 아프다고 알려져 있는데, 과거에는 흔한 질환이 아니었지만 요즘 서구식 식습관의 증가와 비만율의 증가와 함께 통풍 환자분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늘은 통풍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풍이란 무엇이고 왜 생기는 걸까요? 우리 몸을 구성하는 세포의 대사 과정에서 DNA 구성 물질인 퓨린은 요산으로 전환되고 일종의 노폐물이기 때문에 콩팥을 통해서 배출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콩팥에서의 요산 배출이 잘 되지 않거나 신체 내에서 요산이 과도하게 생성될 경우에는 혈중 요산 농도가 증가하는 고요산 혈증 상태가 되고, 일부에서는 과포화된 요산이 결정이 돼서 관절에 쌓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태가 지속되다가 과음이나 수술, 입원과 같은 스트레스 상황에 노출되는 경우에 갑작스런 통증이나 붓기, 열감을 동반하는 관절염이 생기게 되는데 이를 통풍이라고 부릅니다. 통풍이 잘 생기는 사람이 따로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대부분의 통풍 환자에서의 발병 원인은 과도한 요산 생성보다는 콩팥에서의 요산 배출 장애가 더 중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요산 배출의 기능 차이에는 유전적인 요인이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통풍이 유전 질환은 아니지만 10에서 20% 정도에서는 가족력이 있고 특히 아버지와 남자 형제들 간에 동반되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풍에 대한 체질적인 취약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서 비만으로 인해서 체내 요산의 부담이 증가하거나 아니면 과도한 음주, 식이 섭취로 퓨린 성분을 과도하게 섭취할 때 통풍 위험이 더욱 증가하게 됩니다. 요즘 계속 엄지발가락이 뜨거운 것 같고 아픈데 통풍일까요에 대한 질문입니다. 엄지발가락 관절은 통풍이 가장 흔하게 올 수 있는 관절이기는 하지만 엄지발가락이 아프다고 해서 모두 통풍은 아닙니다. 대개 통풍 통증은 갑자기 발생해서 24시간 이내에 최고조로 도달합니다. 상당수 환자들이 본인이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한 가장 심한 통증이었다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통풍의 전형적인 증상이지만 확진을 위해서는 혈액 요산 수치나 염증 수치, 그리고 관절액 내에서의 요산 결정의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병원을 방문하셔서 적절한 진료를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통풍의 합병증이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많은 통풍 환자들에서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 지방간과 같은 대사증후군이 같이 동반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러한 동반 요인과 무관하게 통풍 그 자체가 심혈관계 사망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역학 연구 조사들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심부전이 통풍의 중요한 위험 요인인데 통풍에서의 높은 요산 농도가 콩팥 기능에 악영향을 유발하기 때문에 통풍이 반대로 심부전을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통풍은 완치가 가능할까요? 치료 방법은 어떤 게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통풍에 대한 치료와 완치 개념은 증상이 없지만 혈압을 정상으로 조절해서 협심증이나 뇌졸중을 예방하는 고혈압 치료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통풍약은 목적에 따라서 급성기 치료와 만성 예방 치료로 크게 구분이 됩니다. 급성 통풍이 관절염증을 치료하는 소염진통제나 스테로이드와 같은 급성기 약제는 증상이 완화되면 중단을 해야 됩니다. 한편 급성 통풍이 1년에 2회 이상 자주 재발하는 환자에서는 요산 농도를 낮춰줘서 통풍 발작을 예방하는 요산 강하제 처방이 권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방적인 치료는 단기간 복용하고 중단하는 것이 아니고 꾸준하게 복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통풍이 발병하지 않은 상태에서 혈액검사에서만 요산 수치가 높은 상태를 무증상 고요산 혈증이라고 합니다. 요산 강하제를 복용하지 않더라도 향후 통풍 발생의 위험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식이요법과 유산소 운동을 하시면 되는데 퓨린이 고함유된 음식을 극단적으로 피하기보다는 균형 있는 식사를 하고 식이섬유가 많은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통풍 치료제는 어떤 부작용을 조심해야 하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두 가지 목적의 치료가 있습니다. 급성기 약물로 사용되는 진통소염제는 장기간 과도하게 복용했을 경우에 콩팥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혈압을 올리거나 심혈관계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콜킨이라는 약이 있는데 콜킨은 이러한 심장, 콩팥 관련 위험이 없는 장점이 있는 반면에 급성 발작이 일어나고 24시간 이내에 바로 투여해야 효과가 있고 그 이후에 투여하게 되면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또한 소화장애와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성기 예방치료로 사용되는 대표적인 약인 알로퓨리놀은 우리나라와 중국에서는 과민 반응으로 인한 약물 유발 알레르기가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약을 복용하고 나서 피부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바로 약 복용을 중단하고 처방 의사와 상담을 해야 합니다. 알로퓨리놀의 부작용이 있거나 치료 효과가 부족했을 때 투여하는 페북소스타트라는 약은 최근 연구들에서 간 수치가 올라가거나 알로퓨리놀에 비해서 심혈관계 보호 효과가 열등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 아직 이에 대해서는 좀 더 논란에 대해서 구체적인 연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오늘 통풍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얼핏 이름만 들어도 무서울 수 있는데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꾸준히 약물을 잘 복용하면 잘 치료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